아파트를 영끌해서 샀는데 앞으로는 재건축이 어려워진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이번 뉴스 단순해 보이지만 파급력이 큽니다. 최근 지은 아파트 중 상당수가 삼십 년, 사십 년 후에도 재건축을 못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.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, 우리 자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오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재건축이 뭔지부터 간단히 보겠습니다. 낡은 아파트를 허물고 새로 짓는 게 재건축입니다. 건물이 오래되면 안전도 문제고 시설도 낙후되니까 다시 짓는 거죠. 그런데 재건축을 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. 건축한 지 삼십 년 이상 지나야 하고 안전진단에서 디 등급이나 이 등급을 받아야 합니다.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겁니다. 요즘 짓는 아파트들은 너무 튼튼하게 지어져서 삼십 년이 지나도 안전진단을 통과하기 어렵습니다. 건축 기술이 좋아진 게 오히려 재건축엔 불리하게 작용하는 겁니다. 배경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건축 기준이 지금보다 느슨했습니다. 그때 지은 아파트들은 삼십 년 정도 지나면 안전진단에서 낮은 등급을 받아 재건축이 가능했죠. 하지만 이천오 년 이후부터 건축법이 강화됐습니다. 내진 설계가 의무화되고 콘크리트 강도 기준도 높아졌습니다. 이천십 년대 들어서는 더 엄격해졌고요. 그 결과 최근 십에서 십오 년 사이 지은 아파트들은 구조적으로 매우 튼튼합니다. 오십 년, 육십 년이 지나도 안전진단에서 높은 등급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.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. 서울 강남의 한 재건축 추진 단지는 삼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안전진단에서 씨 등급을 받았습니다. 재건축을 하려면 디 등급 이하여야 하는데 씨 등급이 나온 거죠. 결국 재건축이 무산됐고 주민들은 낙담했습니다. 우리 자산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. 첫째, 재건축 기대감이 사라지면 아파트 가격이 정체됩니다. 예전엔 삼십 년 후 재건축하면 대박이라는 기대로 오래된 아파트도 비싸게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그 기대가 약해졌습니다. 둘째, 구축 아파트와 신축 아파트의 가격 격차가 더 벌어질 수 있습니다. 재건축이 안 되는 구축은 노후화만 진행되고 신축은 시설이 좋으니 프리미엄이 커지는 겁니다. 셋째, 입지가 더 중요해집니다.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재건축을 기대하고 아파트를 샀다면 그 계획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.
특히 이천십 년 이후 지어진 아파트를 샀다면 재건축은 사실상 어렵다고 봐야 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전체 그림을 보면 이렇습니다. 재건축이 안 된다고 해서 무조건 손해는 아닙니다. 튼튼한 아파트는 장기간 거주하기에 좋고 유지보수 비용도 적게 듭니다. 다만 투자 관점에서 접근했다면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. 투자 관점에서 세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. 첫째, 입지가 좋은 곳에 투자하는 겁니다. 역세권, 학군, 대형 상권 근처는 재건축 여부와 상관없이 수요가 탄탄합니다. 둘째, 천구백구십 년대 아파트를 노리는 것도 있습니다. 이런 아파트들은 십에서 십오 년 내 재건축이 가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셋째, 신축 프리미엄을 노리는 겁니다. 재건축이 어려워지면서 신축 아파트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혼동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모든 아파트가 재건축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부실 시공이나 설계 문제가 있으면 안전진단에서 낮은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론 어렵다고 봐야 합니다. 또 하나, 재건축이 전부는 아닙니다. 리모델링이라는 방법도 있습니다. 앞으로는 재건축보다 리모델링이 더 활발해질 가능성이 큽니다. 다시 한번 보면 최근 지은 아파트는 재건축이 어렵습니다. 투자 전략을 재건축 기대감에만 의존하면 위험합니다. 입지, 교통, 학군 같은 실질적인 가치를 우선 봐야 합니다.